자, 현관문이 쾅 하게 닫히는 걸 방지하게 해주는 도어 클로저입니다. 오늘 도어클로저 속도 조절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조절은 도어 클로저의 이 두 가지 나사, 유압의 흐름의 정도에 따라서 속도가 조절이 되는데요. 모든 도어 클로저에는 이렇게 일 번, 이 번 번호가 적어져 있습니다. 자, 현관의 문의 위치에 따라서 이쪽 부분에 있는 도어 클로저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도어 클로저가 있는데, 나사 두 개의 위치를 위쪽 아래쪽으로 구분하지 마시고 일 번 나사, 이 번 나사로 구분해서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일 번 나사는 문이 활짝 열린 상태에서 닫히기 직전까지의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고요. 이 번 나사는 닫히기 직전부터 닫히기까지 살짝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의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위아래 나사 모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속도가 느려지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자, 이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 나사의 각도를 보시고요. 문을 열었다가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아주 빨리 닫히다가 마지막에 천천히 닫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처음에 속도도 조금 늦추고 마지막 속도는 살짝 빠르게 닫혔으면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더 빨리 닫혔으면, 천천히 닫혔으면 <laughs> 좋겠다 그랬죠? 그러면 살짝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자, 마지막에는 살짝 더 빨리 닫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돌려줍니다. 자, 제가 원하는 정도의 속도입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속도 조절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기억할 것은 일 번 나사는 처음 속도, 이 번 나사는 나중에 속도를 조절하는 유압 나사라고, 유압 조절 나사라고 할까요? 시계 방향은 느려지고 반시계 방향은 빨라지고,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끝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끝까지 돌렸습니다.